그동안 과학계는 인간의 인지적인 뇌, 다시 말해서 뇌를 통해 인간이 어떻게 지각하고 사고하는지 밝히는 데 주력해왔습니다. 우리가 느끼는 정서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신비로운 힘으로 간주해왔죠. 그러나 뇌과학이 발달하면서 정서와 인지의 관계가 규명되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이백이십칠 명을 대상으로 정서지능과 기초사고 능력을 테스트했습니다. 그리고 기초사고 능력의 수준과 관계없이 정서지능이 뛰어난 아이 일곱 명과 정서지능이 평균인 아이 일곱 명을 선정했습니다. 그렇게 선정된 열네 명 아이들이 스튜디오로 초대됐습니다.
자, 그러면 지금부터 초등학교 사 학년 수학 진단평가 시작할 거예요. 제한 시간은 삼십 분 줄 건데 문제 잘 읽고 천천히 풀어주세요.
수학 시험은 단지 미끼일 뿐입니다. 진짜 실험은 따로 있습니다. 시험지를 나눠주려는 순간 경보음이 울렸습니다. 무언가 큰일이 난 것 같죠?
왜 가만히 있어?
옆에 집에 불이 났는데 지금 다 진화되고 있대요. 번지지 않는다니까 여기서
뭐야, 진짜 가도, 가도 돼?
옆 스튜디오에서 불이 난 모양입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아이들을 흥분시키기 위해 제작진이 연출한 상황입니다. 이제 아이들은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계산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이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평범한 문제입니다. 그러나 조금 전 위급한 상황을 경험했습니다. 흥분이 가라앉지 않았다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죠. 아이들을 한 번 더 방해해 볼까요?
야, 너 지금 뭐라고 그러는 거야?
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러세요? 아,
무슨 머리 없는 거 내가 진짜 알아봤어야 되는 건데.
아, 다 한번 불러놓고 물어볼까요? 어? 누가 누굴 괴롭혔냐고요, 지금?
그래, 물어보자, 물어봐. 누구한테 물어볼래? 말버릇 해봐.
놀라서 두리번거리는 아이도 있고 주위를 둘러보다 다시 문제에 집중하는 아이도 있습니다. 삼십 분 동안 두 번의 소란을 겪었습니다. 문제를 제대로 풀었을까요? 정서지능이 높은 아이들의 경우 적게는 열네 문제부터 많게는 스물세 문제까지 평균 스무 문제를 맞췄습니다.
정서지능이 평균이었던 아이들 점수입니다. 열여덟 문제를 푼 아이가 가장 좋은 점수를 얻었고 심지어 단 두 문제밖에 풀지 못한 아이도 있었습니다.
단순한 그런 고등 인지 기능이 어떤 뇌의 한 부분에 국한됐다기보다 이성을 담당하는 전두엽이나 또 감성을 담당하는 그런 조금 전 설명드린 그 감정 내 limbic system이 전체가 조화를 이루면서 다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.
감정과 인지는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. 감정과 인지가 상호작용을 할 때 뇌는 최적의 상태를 유지합니다. 감정을 조절하는 정서지능이 집중력과 기억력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